헌신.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주님께서 실제로 대답하신 내용은 제자로서의 헌신이란 주님을 위한 것이지 다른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흥정하려는 장사꾼의 심정을 가진 헌신을 언제나 조심하십시오. 저는 죄로부터 구원받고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주님과 바른 관계만 맺어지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보상심리는 기독교의 근본 정신도 참된 헌신도 아닙니다. 상업주의 속에서 사는 우리는 뭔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것이 있을 때 헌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위하기보다 저 자신을 더 위합니다. 저는 자신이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주님의 전시장에 놓여져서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하신 일들을 사람들에게 내보이고 싶습니다. 그러나 참된 헌신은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 뭔가를 더 얻으려고 헌신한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없는 헌신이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비굴한 장사 속 마음일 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 죄로부터 구원받는 것, 주님께 유익한 존재가 되는 것 등은 진정한 헌신을 할 때에 고려되지 않습니다. 참된 헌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내 모든 인격 속에서 최고로 사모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대부분 우리는 주님보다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요, 주님. 저는 주님의 부르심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님과 더 이상 함께 갈 수는 없어요. 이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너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단다.
주를 향한 진정한 헌신은 언제나 인간관계보다 더 중요해야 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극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온전하게 헌신하면 그분은 우리의 헌신 가운데 상처 입은 주변 사람들의 아픔까지 완벽하게 책임지십니다. 주님께 헌신하다 중도에 멈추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실제로는 헌신하지 못하고 비전만 찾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자로서의 헌신이란 주님을 위한 것이지 다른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된 헌신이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만일 하나님께 뭔가를 더 얻으려고 헌신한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없는 헌신이고 다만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비굴한 장사 속 마음이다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참된 헌신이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내 모든 인격 속에서 최고로 사모하는 것, 그것이 참된 헌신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우리의 헌신을, 참된 헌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헌신이 우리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 늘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된 헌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격 속에 모시는 것임을 늘 기억하고 나의 인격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